독일 메디 의료용 무릎보호대 제뉴메디, 제뉴메디 이모션. 제뉴메디 제뉴메디는 쓰리디 실리콘 패드와 양쪽 측면 지지대로 마사지 효과 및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제공하는 무릎 보호대입니다. 제뉴메디는 무릎 관절의 불안정성, 무릎 관절 삼출액, 무릎 골관절염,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뉴메디는 쓰리디 실리콘 패드로 부종 및 혈종 감소 효과가 있으며 고성능 압박 니트 소재는 고유 감각을 개선합니다. 이러한 고유 감각 개선은 신체를 올바르게 유도하고 관절을 안정화합니다. 제뉴메디 기능성 메디소프트 엣지는 최적의 탄력감을 위해 보호대 끝이 잘리지 않은 독특한 편직 기술입니다. 메디 컴포트존은 물결 모양 구조로 오금 부위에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쓰리디 실리콘 패드는 무릎 슬개골 주변에 부드러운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부종 및 혈종을 감소합니다. 실리콘 도트 코팅은 어떤 신체 활동 중에도 흘러내리지 않는 non-slip 기능입니다. 제뉴메디 이모션. 제뉴메디 이모션은 쓰리디 실리콘 석영 패드와 양쪽 측면 지지대로 슬개골 주변 마사지 및 무릎 관절의 안정화를 제공하는 스포츠용 무릎 보호대입니다. 제뉴메디 이모션은 무릎 관절의 불안정성, 무릎 관절 삼출액, 무릎 골관절염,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뉴메디 이모션은 쓰리디 실리콘 석영 패드로 부종 및 혈종 감소 효과가 있으며 메리노울 소재와 수분 배출 기술, 인체공학적 스포츠 니트로 안정성 및 파워 향상을 위한 직물로 제조되었습니다. 제뉴메디 이모션 기능성 그립온은 손쉬운 착용을 위한 양쪽 측면의 그립 knob입니다. 엑스라지 무브먼트 존은 더 나은 실력 향상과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쓰리디 실리콘 석영 패드는 무릎 슬개골 주변에 부드러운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부종 및 혈종을 감소합니다. Top band 및 실리콘 도트 코팅은 어떤 움직임에도 흘러내리지 않는 perfect fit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독일 메디 무릎보호대 한국 수입 총판 공이 육구오구 삼오이공.